안녕하세요. 리리와 라라입니다. 담양관광정보센터 쪽에 주차장이 있어요. 바로 건너편이 죽녹원입니다. 사방이 푸르른 담양의 풍경이 멋졌어요. 들어가기도 전에 키 큰 대나무들이 보입니다. 죽녹원은 담양에서 인기 관광지라 사람들이 많았어요. 대나무가 바람에 흔들리는 소리가 계속 들려요.
안 예쁘지?
죽순이 뭐야?
대나무가 자라기 전에 새싹 그거 많이 먹거든. 이거 뽑아가지 말라고.
집에 가고 싶어.
또?
여전히 덥고 힘든 라라. 초록초록한 담양의 풍경이 펼쳐집니다. 라라가 힘들다고 징징대서 남이 삼촌이 안고 가네요. 키가 정말 큰 대나무. 푸르른 대나무를 올려다보면 틈새로 보이는 태양이 반짝이는 게 참 예뻐요.
기체험이야. 여름 극기체험.
죽녹원이 전보다 더 확장돼서 규모가 커졌어요. 대나무로 만들어진 벤치예요.
오 미터 가고 다시. <laughs>
시원해.
대나무 어때? 대나무, 대나무 만지기 어때?
이곳에서 영화, 드라마를 많이 찍었나 봐요. 당신의 뱃살은 표정입니까? 리리와 라라 모두 통과. 이번엔 남이 삼촌 도전.
오, 사십 대 통과했어, 삼촌.
사십 대 통과.
삼십 대 도전! 잡아 당겨줘라.
삼촌 땅 땡겨줘. 삼촌 안, 안, 삼촌 안 돼. 야, 안 돼. 갈비뼈 부러지겠어.
삼십 대 실패.
오, 오, 삼촌.
환희 삼촌은 삼십 대 통과.
나왔어, 삼촌.
당나귀 귀 임금님한테 아빠라고 부르는 라라.
아빠, 수염이 엄청 많아.
크게 말해. 크게 들리게. 들리게 말하는 거야. 가자.
엄청 많이.
빙, 빙, 빙. 뭐 해주라고?
용, 용코가 돼지코야.
돼지, 용? 아.
작은 폭포도 있었어요. 대나무를 잘 먹는 판다들도 있네요. 반밖에 못 봤는데 집에 가자는 라라의 성화에 관람 포기. 아이스크림 하나씩 먹고 다시 광주로 돌아갔어요. 한여름이 가장 푸르른 죽녹원이지만 무더위에 산책하는 게 쉽지 않네요. 짧게 보고 떠나는 담양. 다음엔 메타세콰이어길, 관방제림, 소쇄원, 명옥헌도 가보고 싶어요. 시원한 냉면으로 더운 하루 마무리. 그럼 안녕.